벨아, 밥 먹어야지. 벨아, 벨아, 일로 와. 일로 오세요. 밥 먹자. 엄마 밥 이렇게 맛있게 해놨네. 응? 엄마 참치 갖고 왔는데. 어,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벨아, 어서 와. 엄마한테 와봐. 어, 이뻐라. 이거 따로 먹어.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먹어. 밥 두 개 줬잖아. 아가. 아이고. 안녕? 아이고, 애교쟁이. 아이. 응. 어서 가. 들어가. 추운데. 응? 추운데 들어가. 아이. 음. 아! 아이고, 뛰어왔어. 잘 있었어. <laughs> 아이고. 뭐하고 있었어? 너 왜 쫓아와? 어? 같이 갈 거야? 응, 같이 갈 거야. 들어가, 추운데. 응? 들어가, 추운데. 어이구. <laughs> 들어가, 추운데. 넌 또 왜 와? 따라올 거야? <laughs> 아이고, 오늘도 해가 떠서 기분이 좋네. 응? 아이고, 뛰어왔어. 아이고, 뛰어왔어. <laughs> 아, 뭐하고 있었어? 응? 엄마야 자랑해봐. 아이고, 잘해. 어, 너무 귀엽게 잔다. 너무 귀여워, 우리 벨. 벨아, 베라. 베라, 봐봐 여기. 베라. 베라. 어. 아. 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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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피나. 아.
절로 놓으면 돼.
왜 코피가 났어? 아가. 아.
벨이요? 얘들 근데 벨이 지금 심각한 게 앞이 아예 안 보인다.
잘 안 보여.
못 먹는다.
나이가 많아서.
어. 못 찾는다.
베라, 오늘 마지막 아침이에요. 우리 벨. 음, 오늘 마지막 아침. 오늘 저녁에 집으로 가자. 응? 베라. 오늘 저녁에 집으로 가고 목요일날 병원 가자. 아, 이뻐. 응. 우리 벨 너무 이뻐. 베라. 베라. 사람 같아. 아, 베라. 응, 괜찮아. 어, 베라. <laughs> 아이고, 이뻐. 밥 먹어.
먹혔나 봐. 드라이브 요것도 줄게, 베라. 자, 됐다. 됐다.
미안하다, 베라.
미안하다.
힘이 전사다.
베라, 괜찮아. 병원 가자, 치료하러.
조금만 기다려보자. 안정되면 오케이? 잡았으니까. 베라 힘이 빠져가지고 놀래서 그래.
베라, 병원 가서 치료하자, 알았지?
괜찮아. 베라.
괜찮아. 또.
조금만 일단 긴장 좀 풀 동안만 좀 있어.
응, 괜찮아, 괜찮아, 베라.
아, 아, 입이 거품인가? 응, 됐어. 들어갔다. 이거, 이거 됐다. 어.
네, 병원 가서 치료하고 오자. 응?
아유, 이뻐, 베라.
아이고, 미안해, 베라. 무서워하지 말고. 좋은 데 가는 거니까, 알았지?
아.
아픈 거 치료하고 오자, 우리 벨. 아이고, 이뻐. 사랑해, 베라. <laughs> 가서 밥 먹고. 밥 먹다 말아가지고.
어, 그니까 먹다 말아가지고 가서만 먹자.
응.
스파이스. 안녕, 스파이스. <laughs> 부야. 부야. 어휴, 우리 밥 다 먹었네. 아이고, 이뻐라. 어, 이뻐라, 베라. 엄마예요. 베라, 여기 따뜻하지? 응? 베라, 집이에요. 베라. 아유. 엄마, 엄마. 아유, 깨끗해라, 우리 벨. 아이, 착해라. 어이구, 이뻐라.
가까이 보니까 더 이쁘네, 우리 벨.
뽀샤시해라. <laughs> 아유, 뽀샤시해라.
내가 다 닦아줄게.
이모가 닦아줬어.
아, 여기 많이 들어야겠네.
아유, 이뻐라. 밥 먹어, 밥 먹어. 더 줄게. 아유, 이뻐라. 여기 우리 벨 선물도 있고, 우리 벨 집도 여기 있고. 엄마, 이쪽으로 와. 어, 베라, 엄마. 어떻게 잘 잤어요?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엄마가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해줄게. 엄마 목소리 잘 들어.
음, 눈이 잘, 아이고. 밥 먹어야지. 밥도 안 먹고. 맘마. 벨. 베라. 벨.
딱 앉았어. 괜찮은데 얼굴 키고.
베라. 아이고, 우리 베라. 베라. 어이구, 우리 벨 안 보였었어, 이때까지. 베이비. 아가. 아이뻐. 아이, 그랬어요. 음. 아이, 이뻐라.
써, 베라. 이모, 이모. <laughs> 이모야. 아이, 착해.
아이, 이뻐라. 아이고, 장하다, 우리 벨. 수고했어. 병원도 잘 갔다 오고, 주사도 잘 맞고, 그치? 들어가자. <laughs> 베라. 벨 앞이 잘 안 보였어. 응? 몇 년 동안 그렇게 살았어. 앞이 안 보여서. 그럼 이때까지 엄마 목소리를 기억했던 거야? 우리 벨이 맨날 엄마 목소리를 듣고 밖에 나왔어. 우리 벨 너무 예뻐요. 우리 벨 이때까지 수고했지? 응. 베라, 이거 풀어야 되는데 어떡해? 너무 꽉 묶어놔서. 응? 너무 꽉 묶어놔가지고. 그치?
아이, 착해. 이모 왔어, 베라. 여기. 가만히 있어, 얼굴 붕대. 음. 아이고, 착해. 오, 됐다.
아유,
피시 종류보다 치킨. 음.
와, 우리 벨 오늘 포식하네, 이모 덕분에.
먹어보자.
우리 둘이 있으니까 마음 편해서 먹나 봐요.
어떻게 잡아서 저렇게 먹고 가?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응, 국물 좀. 부두 줄까? 어떻게 했는지 알겠어. 이렇게 손을 저쪽으로 했구나.
응.
국물도 줄게.
아?
아이고.
벨아, 아이 이뻐. <laughs> 어이구 나왔어. 아이고 나왔어. 이모한테 가봐.
일로 와봐.
이모한테 가봐.
일로 와봐, 벨아.
응? 벨아. 이뻐.
벨 산책하러 나오자. 이모랑 산책. 일로 와. 여기도 해주고, 여기, 여기, 여기.
어이구 좋아하네.
<laughs> 여기 해줄게, 여기도.
어이구 좋아하네. 어이구 기특해. 밥도 다 먹고. 엄마가 많이 주고 갔는데 밥 많이 먹었네. 아유 기특해. 끈가도 싸고 끈가도 엄청 많이 쌌네. 삼 일치를. 우리 벨 너무 이뻐라. 벨. 우리 벨이가 스크래치 오줌 싸가지고 엄마 오다 했으니까 곧 올 거야. 이틀만 참아. 우리 벨이 이쁜 거 엄마가 선물해줄게. 벨아, 그렇다고 거기 그렇게 불쌍하게 앉아있어? 아, 우리 벨 꽃미남. 아이, 이뻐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벨 왜 이렇게 이뻐져가? 깨끗해지고 이뻐져가고 더 귀여워지고 동안돼 가네. 우리 벨이가 원빈보다 잘생겼어요. 그건 좀 아닌가? 아이 이뻐. 우리 벨 이제 밖에도 잘 나와 있고 너무 이뻐요. 주룩. 아이 이뻐. 우리 벨 밥도 많이 먹었지?